안녕하십니까. 닥터 MBC 정진영입니다. 아, 흔히 요로 감염은 어린아기에서 자주 발생하는 걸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성인에게서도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는 질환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요로 감염에 대해서 대자인병원 비뇨의학과 김대웅 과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발표한 통계 자료에 따르면 요로감염 질환자는 매년 삼만 명 이상 꾸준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 번 발생하면 재발하기 쉽고 치료도 까다로운 질환인 요로감염의 발생 원인은 무엇이고 어떤 증상들을 주의해야 할까요? 비뇨의학과 전문의 김대웅 과장과 함께 요로감염이 일으키는 다양한 질환과 치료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안녕하십니까, 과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먼저 요로 감염이 어떤 질환인지 간략하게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아, 예. 요로 감염은 말 그대로 요로, 즉 소변길에 생긴 감염병을 의미를 하는데요.
음,
신장에서부터 만들어진 소변은 신우, 요관, 방광을 거쳐서 방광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이제 요의를 느끼시게 되면 방광에 저장됐던 소변이 요도를 통해서 몸 바깥으로 배출되게 됩니다. 이러한 신장 요로계의 각 장기에 미생물이 침입을 하게 되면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네네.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요로 감염이라고 통칭을 하게 됩니다.
음,
많이들 알고 계신 방광염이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음, 그러니까 요로 감염은 질환명이 아니네요, 어떻게 보면은.
그렇죠.
아,
통칭하는 용어, 용어가 되겠습니다.
네. 그 요로 감염이 어떻게 생겨나는지 간략하게 좀 설명을 추가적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그림을 보시면서 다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요로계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장, 신우, 요관, 방광, 요도로 구성이 됩니다.
네.
이러한 요로계는 정상적으로는 무균 상태인데요. 이 요로계의 병원성 세균이 요도 입구를 통해서 상행성으로 침입을 하여 염증 반응을 일으키게 되면 여러 임상 증상이 발생됩니다.
음.
특히나 남성에서는 추가로 후부 요도를 둘러싸고 있는 전립선이라는 장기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세균이 침입을 하면 요로 감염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설명 중에 이제 요로계의 병원성 세균이 상행성으로 침입을 한다.
네.
그러니까 아래에서 위로 침입을 한다라는 거예요.
위로.
그럼 이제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은 염증은 아래쪽에서 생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까요?
균, 음, 원인이 되는 균이 요도를 통해서 거기가 관문이 되는 겁니다. 거기를 통해서 위로 올라오는 게 첫 시작이 되겠습니다.
음. 원인균이 뭘까요?
일단 원인균은 세균이 대부분이고요. 대부분 장내 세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내 세균.
예, 그렇습니다. 이 중 팔십 퍼센트 이상에서는 대장균이 검출이 되고 있고요.
음.
기타로 녹농균이나 클렙시엘라, 포도상구균, 프로테우스, 장구균 등이 검출되기도 합니다.
또 흔하게, 흔하진 않게 드물게 결핵균이나 진균, 기생충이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다음 그림을 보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려보겠는데요.
네네.
대변, 사타구니, 요도 방광으로 상행성으로 침입한 균이 정상적으로 배출되는 과정이 나타나 있습니다.
네네.
대변에서 유래된 장내 세균은 회음부나 요도구 주변에 오염이 되어 있다가 요도 방광으로 들어오게 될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는 면역 방어 기전과 소변 배출을 통해서 세균이 씻겨나가서 무균을 상태를 유지를 하게 되는데요.
음.
하지만 여러 가지 유발 인자에 의해서 병원성 대장균이 요로 상피 내에 침투를 하게 되면서 병이 일어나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사실 대장균이라는 거는 참 안 좋은 거라고 어, 가볍게는 알고 있는데, 근데 유발 요인에 의해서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네.
그 유발 요인이라는 게 뭔가요?
그러니까 결국은 원인균이 감염을 일으켜서 질병을 발생시킬 수 있는 조건이 형성되는 상황을 유발 인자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먼저 세균적인 측면에서 보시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대장균이 모두 다 요로 감염을 일으키지는 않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대장균 중에서도 유전자 변이를 거쳐서 요로 상피세포의 부착력이 강해진 요로 감염균에 의해서 유발이 되는 것이고요.
음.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돌연변이를 통해서 병원성 대장균이 방광벽에 부착을 해서 염증을 일으키는 과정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먼저 방광내로 들어온 병원성 대장균이 요로상피의 바깥쪽에 부착을 하게 됩니다.
네.
이 부착된 대장균이 대장 그 섬모가 요로상피 수용체와 결합을 해서 요로상피 세포 내로 침투를 하게 되겠고요. 그 세포 내에서 자가복제를 통해서 세균수가 늘어나고 이때 발생된 염증성 물질로 인해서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이 진행이 되면서 면역 세포에 의해서 감염된 방광 점막이 탈락되어 증상들이 유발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잔존 세균이 남으면 추후에 재염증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음.
또 이제 두 번째로 유발 요인은 숙주인자, 즉 우리 신체의 인자로 나도 살펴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네.
같은 상황에서도 개인에 따라서 요로 감염이 걸리는 확률이나 합병증 발생 가능성이 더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것은 면역 반응과 관련된 유전적 요인이 영향을 미치고요. 또한 여성, 고령, 당뇨 등의 요인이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남성보다는 여성, 어, 저연령보다는 이제 고령에서 더 많이 유발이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네네. 그 요로 감염의 빈도는 말씀하신 대로 성별과 연령에 따라 다른데요.
어.
일반적으로 여성이 남성보다 요로 감염에 잘 걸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그것은 여성의 요도가 짧고 곧고 또 그 요도구가 회음부나 항문에 가깝죠. 그래서 장내 세균이 회음부를 거쳐 쉽게 요도에 접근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성적인 활동이 활발해지는 나이가 되면 어, 세균류의 빈도가 급격히 증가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십사 세, 이십사 세에 이르면 약 삼십 퍼센트의 여성은 의미 있는 요로 감염으로 치료를 받고 약 반수의 여성이 일생 동안 한 번쯤은 요로 감염을 경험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음.
반면에 젊은 남성은 젊은 여성보다 세균류의 빈도가 약 삼십 배 정도나 낮은데요.
네.
하지만 또 이제 성매개 감염균으로 인한 요도염이나 전립선염이 남성에서는 특징적으로 나타날 수 있겠고요. 또한 나이가 듦에 따라서 전립선 비대증과 같은 남성 노인성 질환의 발병으로 성별 차이는 점차 감소를 하게 됩니다.
네.
육십오 세 이상의 노년층에서는 여성의 이십 퍼센트, 남성의 십 퍼센트에서 세균류가 관찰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또한 최근 수명이 늘어가면서 여러 노인성 질환이 이 차적인 배뇨곤란을 일으켜서요.
네.
기저귀 배뇨 또는 요도 카테터 유치와 연관된 요로 감염이 임상적으로 빈발하고 있는 사, 상황입니다.
그 이제 요로 감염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또 해주셨고 또 원인, 뭐 유발 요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요로 감염이라는 거는 질환명은 아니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
뭐 대표 그렇죠.
예, 질환을 통칭하는 말이죠.
뭐 대표적인 질환으로는 방광염, 그리고 이제 전립선염 이런 거를 말씀해 주셨는데 그 요로 감염으로 인한 질환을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일단은 먼저 개괄적으로 그 요로 감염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질환들을 한번 구분을 하면서 어, 종류를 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요로 감염은 요로계 그 자, 각 장기마다 발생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성에서는 요도 방광염이 먼저 함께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방광염이 심해지면 상부로 요관을 거쳐서 신우신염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신우신염이 심해지면 신농양이나 패혈증에 이르러 사망까지도 가능한 질환인데요. 남성에서는 요도염이 단독으로 성매개 감염균에 의해 발생되는 경우가 많고요.
음.
전립선염이 단독으로 또는 방광염과 함께 발생되기도 합니다. 여성과 마찬가지로 상부 쪽으로 요관염, 신우신염을 어, 일으키기도 합니다.
음.
그림을 보시면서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방광염으로 대표되는 하부 요로 감염은 중한 합병증 없이 단기 항생제 요법에 잘 반응하며 후유증 없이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반면 급성 신우신염으로 대표되는 상부 요로 감염은 오한, 발열과 옆구리 통증과 같은 급성 전신 증상이 나타나며 때로는 패혈증과 같은 중한 상태로 이행될 수 있습니다. 급성 세균성 전립선염은 하부 요로 감염에 속하지만 그 임상적인 경과는 상부 요로, 요로 감염과 유사하여 주의하셔야 합니다.
네.
이렇게 참고로 열, 열을 동반한 요로 생식기 감염을 보이는 비뇨기 질환에는 상부 요로 감염과 더불어서 급성 전립선염과 급성 부고환염이 있습니다.
요로 감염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일차적으로 해보면 아, 요로 위쪽에 염증이 생기면 신우신염, 어, 이런 질환이 생기는 거고 아래쪽일 경우에는 방광염이나 전립선염으로 생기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네.
근데 이제 그런 염증만 있느냐 아니면 결석까지 같이 동반을 하느냐 또 이렇게도 구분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 그 어떤 증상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다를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어, 어떤 대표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뭐 앞에 설명에서 조금 나오긴 했는데요.
네.
증상을 먼저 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증상은 감염 부위에 따라 다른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방광염과 같은 하부 요로 감염에서는 배뇨통이 특징적입니다. 또한 소변에서 어, 냄새가 난다든지 탁한 소변을 보인다든지 하는 증상이 있으실 수가 있겠고요. 또한 이제 배뇨와 관련된 잔뇨감, 빈뇨, 절박뇨 등의 방광 자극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음,
그리고 하복통이나 치골, 상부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음.
심한 경우에는 혈뇨까지 나타나서 놀래서 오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아, 혈뇨라면은 어, 혈액이 나오는 건가요?
예. 네, 육안적으로 혈뇨가 나오면서 아프시니까 놀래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네.
하지만 심한 경우에 단순 방광염의 경우에서도 혈뇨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오셔서 적절한 진료를 받으시면 충분히 해결될 수 있고요.
음.
음. 하지만 이런 방광염 같은 경우는 발열과 같은 전신 증상은 잘 나타나지 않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 요로 감염인 신우신염에서는 급성기 이렇게 오한이나 발열, 옆구리 통증 등을 호소를 하시고요. 하부 요로 감염을 동반한 경우에는 당연히 하부 요로 증상도 같이 호소를 하십니다.
음.
간혹 오심 구토와 같은 소화기 증상도 함께 나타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네. 아니, 그러면 이제 이런 증상이 나타나서 병원을 찾게 되면 어떤 진단을, 아, 어떻게 검사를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체크를 해보게 되, 되시는데요.
네. 네.
가장 중요하, 중요하고 기본인 검사가 바로 소변 검사입니다.
소변 검사.
예, 그렇습니다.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일반 요검사 및 요침사 현미경 검사를 시행을 하는데요. 현미경으로 이제 고배율 시야에서 적혈구수, 백혈구수, 세균 등을 관찰을 해서요. 기준치 이상의 백혈구가 나오면 그것을 농뇨라고 표현을 합니다. 농뇨가 보이거나 세균뇨가 직접적으로 보이면 요로 감염을 확인하게 됩니다. 또한 정확한 균 확인이 필요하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복합 요로 감염이 의심되는 환자의 경우에 있어서는 필히 소변 배양 검사를 시행을 하게 되겠고, 되겠고요. 특히 최근 항생제 내성균에 의한 요로 감염이 빈발하고 있어서 재발성이거나 치료가 잘 안 되는 요로 감염인 경우에 있어서는 균 배양 검사와 함께 항생제 감수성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남성 요도나 전립선의 성매개 감염의 가능성이 의심되는 경우에 있어서는 소변 검체를 이용해서 피씨알이라는 균 유전자 검사를 진행해서 확인을 하게 됩니다.
네.
이러한 하, 요로 감염의 진단에 있어서는 상부 요로 감염인지 하부 요로 감염인지를 감별을 하고 요로계 중에서도 어느 장기에 감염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 또한 감염이 복합 요로 감염인지 단순 요로 감염인지를 감별을 해서 조기에 치료 방향을 결정을 하고 패혈증과 같은 합병증의 출현을 방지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치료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일단 요로 감염의 치료는 원칙은 요로계에서 세균 감염을 제거를 하는 것인데요.
네.
치료는 감염 부위, 증상의 경중, 동반 질환의 유무에 따라 다릅니다. 먼저 상부 요로 감염은 보통 일, 이 주간 항생제 치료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어, 증상이 심하거나 복합 요로 감염인 경우에 있어서는 급성기에 입원 치료와 함께 항생제 주사 치료가 필요하겠습니다. 어, 요로결석이나 배뇨장애가 동반된 복합 요로 감염은 기저질환에 대한 치료를 병행하여야 합니다. 반면 방광염 같은 하부 요로 감염은 어, 항생제에 따라서 삼 내지 칠 일, 그리고 상, 환자 상태에 따라서 삼 내지 칠 일간의 경구 항균요법으로 잘 치료가 되는데요. 일 차 경구용 항생제로 치료가 잘 안 되시는 경우에 있어서는 균 배양 검사 및 항생제의 감수성 검사 결과를 확인을 해서 일 차 약제가 내성인 경우에 있어서 감수성 있는 이 차 약제를 선택해서 투여를 해야 합니다.
음.
또한 대증적인 치료로 진통 소염제나 진경제, 또한 방광 자극 증상이 있는 경우에 있어서는 방광 기능 조절 약제 등을 같이 처방을 하게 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주로 이제 먹는 항생제를 통한 치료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셨는데 혹시 경우에 따라서 어, 시술이나 또는 뭐 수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나요?
네, 네, 맞습니다. 주로 중한 요로 감염의 이제 경우인데요.
네.
기저 감염원이 존재를 하게 되면 항생제 치료만으로는 치료가 되지 않고 요로 패혈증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으므로 감염원에 대한 수술이나 시술로서 병소를 제거를 해야 합니다. 어, 예를 들자면 신농양으로 패혈증이 발생을 하면 경피 흡인술을 시행하거나 수술적인 방법 등으로 배출을 시도를 하고요. 요로계의 막힘이 발견된 경우에 있어서는 레벨별로 도뇨관, 요관부목 설치술, 경피적 신루 설치술 등 덜 침습적인 시술을 먼저 시행을 해서 급성 중증 증상이 호전이 되면 근본적인 수술로 넘어가게 됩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이 요로 패혈증이라는 거는 어, 요로가 막힌다라는 건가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신 증상으로 전신에 세균 감염이 퍼지게 되어서 전신에 그 중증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상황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예, 예. 아, 그럼 이런 것들을 좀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일단은 요로 패혈증까지 진행되는 경우는 흔하지는 않지만 최근 다제 내성균의 출현과 고령 인구의 증가로 그 빈도가 높아지고 있기는 합니다.
네.
결국 근데 요로 감염은 요도 방광을 통한 상행성 감염이 대부분이므로 방광염의 예방을 위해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예방법이 있습니다. 뭐 다 아시다시피 충분한 수분 섭취가 가장 중요한데요.
소변의 지속적인 배출에 의해서 세균의 상행성 이동이 감소를 하여 감염의 위험성이 줄어들기 때문에 하루 이 리터 정도를 마시는 것이 좋으시고요.
음.
조금씩 자주 섭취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개인 위생 관리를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요. 대변을 보시고 나서 닦는 방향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반드시 앞에서 뒤 방향으로 닦아야 하고요.
네.
요새 비데를 많이들 사용하시는데요. 배변 후에 먼저 휴지로 잘, 잘 닦은 다음에 비데를 쓰시는 것이 좋겠고 정기적인 비데 세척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음.
배뇨 후에는 휴지로 요도를 심하게 닦지, 닦지는 마시고 살짝 물기만 제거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또한 꽉 끼는 옷도 어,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회음부에 뿌리는 여성용 방향제라든지 위생 분무기, 질세정제 등을 이용한 질세척은 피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요. 여성의 질 내부가 정상적으로는 피에이치 사 점 오 정도의 약산성을 띠고 있는데 비누나 세정제 등은 약, 되게 알칼리성입니다.
네.
그래서 질에 사용을 하게 되면 산성도가 변화를 해서 정상적인 질내 세균이 감소를 해서 감염성 세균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네.
예.
아.
그러므로 질 세척 시에는 간단히 물로 세척하는 것이 좋고요. 아까 말씀드린 제품을 사용하신 경우에 있어서는 가급적 물로 헹궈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제 세 번째로는 성관계 위생을 좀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성관계 후에 질염, 방광염이 잘 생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성관계는 잦은 방광염 재발의 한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방광염을 신혼에 잘 생긴다고 해서 허니문 방광염이라고도 부릅니다.
어.
잦은 성관계로 인해서 세균이 요도를 타고 올라갈 기회가 많아지게 되어서 잘 생기는 것인데요.
예.
최근 십이 개월 이내 새로운 성 파트너가 있는 경우 최근 일 개월간의 성관계 빈도가 높을수록 재발성 요로 감염의 위험성이 높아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음. 성관계 전후로 잘 닦거나 물로 씻어주시면 도움이 되겠고요. 성관계 직후에 배뇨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제 규칙적인 배뇨가 필요한데요. 오십에서 백 씨씨 이상의 잔뇨는 방광염의 위험 인자입니다. 특히 폐경 후 여성, 여성에서, 여성이나 노인에게 방광염의 발병을 증가시키는데요. 따라서 너무 오랫동안 소변을 참지 말고 취침 시를 제외하고는 최소 세 시간마다 배뇨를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장시간 자전거 타기라든지 장시간 운전 후에는 방광염이 생기기 쉽기 때문에 자주 배뇨를 하시고 다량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근데 이 유산균이나 뭐 비타민 씨 같은 보조요법이 또 도움이 된다는 얘기가 있던데 이건 어떤가요?
네, 보조 영양소 섭취가 예방에 도움이 되기도 한다는데요.
어, 그래요?
예, 그렇습니다.
어.
요새 이제 유산균 요법이라든지 비타민 씨, 특히 크랜베리, 디만노스라는 그런 물질들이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크랜베리.
먼저 좀 어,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네네.
유산균은 그 병원성 세균이 방광벽에 부착하는 것을 차단해서 예방적 효과가 있는 것으로 돼 있고요.
네.
직접적으로 세균에 유해한 물질도 생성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산균을 투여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경구 섭취와 질내 투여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경구 섭취에 비해서 질내 투여가 질내 정상 세균총 유지에 더 효과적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투약이 번거롭다는 단점이 있어서 경구 투약을 선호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아스코르빈산이라고 하는 비타민 C, 많이들 아시는데요.
네네네.
여러 가지 다른 데도 좋은 걸로 알고 계셔서 많이들 복용을 하시는데요. 이것이 바로 또 소변을 산성화시켜서 방광염의 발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음. 소변 내에서 병원성 세균에 대해 정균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어, 세 번째로는 크랜베리를 복용하시면 좋습니다. 크랜베리는 방광염의 예방과 치료에도 효과적으로 알려 있는, 알려져 있는데요. 어, 크랜베리에는 요로 대사산물인 A형 프로안토시아니딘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예방적 효과를 일으키는 물질인데요. 어, 요로 감염을 일으키는 병원성 세균이 방광벽에 부착하는 것을 방해해서 요로 감염을 억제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크랜베리 주스나 건조 크랜베리보다는 과실을 그대로 말린 냉동 크랜베리나 정제가 효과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디만노스라는 그 영양소가 있는데요. 좀 생소하실 겁니다.
네네. 네.
복숭아, 사과, 블루베리, 녹두, 양배추, 토마토와 같은 과일이나 채소에 발견되는 그 천연 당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로 감염균에 결합을 해서 방광 점막에 대한 부착과 침입을 방지해서 방광염을 예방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보조 영양소의 섭취는 예방적 효과에 대해서 아직도 좀 추가적인 연구가 더 필요, 필요하고요. 항생제 치료를 대신할 수는 없기 때문에 너무 과신하지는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평소에 좀 섭취를 하면 도움이 될 수 있다 정도로.
네, 그렇습니다.
네.
재발을 막을 수 있다.
음.
다음으로는 이제 의학적으로 우리가 진료실에서 시행을 하고 있는 예방 치료법을 좀 마지막으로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그런 게 있어요. 네.
이제 어, 질 위축을 보이는 폐경기 여성에서 질내 세균을 정상화시키는 효과적인 방법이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국소 에스트로겐 요법입니다. 아, 이 방법을 사용을 하게 되면 질내 유산균의 증가를 보이게 되고 요도주위 대장균 개체수가 감소가 되어서 재발성 요로 감염의 예방에 효과적으로 어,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방광염 예방약인데요. 이것은 면역 강화요법입니다. 국내에도 방광염을 예방하기 위한 면역요법 제제가 허가되어서 처방약으로 복용이 가능하신데요. 이건 대장균의 그 항원형을 추출해서 제조한 균체 용해물입니다. 예, 선천적 면역에 관여하는 면역 인자의 활성화를 통해서 대장균뿐 아니라 다른 원인균에 의한 방광염도 예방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 네.
세 번째로는 이제 항생제 자체를 이용해서 예방적 치료를 하는 것인데요. 여기도 이제 세 가지로 좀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네.
항생제 자가치료 시작법이 있고요. 성관계 후에 예방적으로 항생제를 복용해 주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 예방적 항생제를 지속적으로 복용하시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경우는 항생제 오남용으로 인한 내성균 발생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심한 재발성 방광염 환자에서만 전문의에 의해서 잘 관리 받으시면서 제한적으로 시도를 해보는 방법입니다.
그렇죠. 항생제 뭐 임의로 잘못 먹으면은 정말 그 다제내성균이라는 것이 생길 수 있잖아요.
네, 내성균도 문제가 되고 항생제 자체로 인한 부작용도 문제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요로 감염과 관련해서 좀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요로 감염은 비교적 쉬운 질환이긴 한데요.
어, 무엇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진단, 그리고 조기에 적절한 항생제 치료가 가장 중요합니다. 항생제는 거부감이 있으셔서 쓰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네.
적절하게 쓰면 보약보다도 더 좋은 약이 될 수가 있겠죠. 치료 도중에 중단되거나 너무 길게 남용이 되면은 내성균도 발생을 할 수가 있겠고요. 재발성, 만성 또는 중증 요로 감염으로 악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가까운 비뇨기과에 방문을 하셔서 전문의와 상담하시고 적절한 치료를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비뇨의학과 전문의 김대웅 과장과 함께 요로 감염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과장님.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증상으로 선별진료소를 찾는 사람은 확진자 접촉하지 않았거나 증상이 없어도 진단 검사를 무료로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정부가 지역사회 무증상 잠복 감염을 줄이기 위해서 이 같은 조치를 한 건데요. 지침이 바뀌면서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단계 이상이라면 기존의 조건과 관계없이 선별진료소를 찾기만 하면 비용을 내지 않아도 검사를 받을 수 있게 된 겁니다. 혹시나 하는 염려가 있는 분들은 검사를 적극적으로 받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